팔월 삼일 날 호랑이띠들, 호랑이띠들 팔월 삼일 날 호랑이띠는 어떨까? 어, 팔월 삼일 날 호랑이띠들 보자. 아이고야, 어. 세상살이가 쉽게 쉽진 않다. 하나, 하나를 꾸준히 해왔는데도 마지막에 힘드네. 그래, 그 힘든 거는 할머니한테, 우리, 우리 조상 할머니한테 빌어보자. 그 빌면은 조상 할머니 분명히 들어주신다 그랬어. 그러니까 어, 호랑이띠들 너무 힘들어하지 말고 마지막에 안 되는 것을 조상 할머니한테 빌면 되니까 걱정하지 말고 우리 저기 호랑이띠들 마지막에는 할머니한테 빌어보자고. 자, 호랑이, 그래, 제, 그럼 재수가 오잖아. 재수야, 재수 받자. 호랑이띠들 재수 받자. 어? 재수 받아라 호랑이띠들. 그럼 할머니한테 빌니까 할머니 당장 재수를 주네. 그럼 재수 받고 시작하고, 재수야 재수 받으라. 재수가 두 번째 올 적에는 이게 뭐야? 빨간 신호등이 나왔지. 호사다마, 좋은 일이 많이 올 적에는 막아 낀다 그랬어. 그러니까 잠깐만 빨간 신호등이라 생각해. 잠깐 스톱, 잠깐 스톱하고 좌우에 나쁜 일이 끼어 있지 않나 혹시나 사기꾼 사기꾼 같지 않고 도둑놈 보이, 눈에 보이질 않는다 그랬어. 그러니까 빨간 신호등이라 생각하고 잠시 서서 살펴보고 그 다음에 파란 신호등이 분명히 들어오니까 그때 가면 되니까 걱정하지 말고. 자, 저 호랑이띠들 팔월 삼일 재수 받고, 자, 얼쑤 좋다. 재수 받아. 팔월 삼일 좋다. 자.